여러분 안녕하세요, 훈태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음식은 거제에서 3, 4월에 제철인 생선이 있습니다. 바로 사백어. 죽을 사자에 흰 백자를 쓰는, 죽었을 때 하얗게 된다는 생선인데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저도 뭐 어릴 적에 들어보고 되게 생소한 생선 중에 하나인데, 경상도 말로는 병아리라고 하거든요. 삐약삐약 병아리 있죠. 병아리라고도 해요. 오늘 그 생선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겁니다. 사백어 같은 경우는 원래 바다 생선인데 산란철이 되면은 강가나 하천에 올라와서 돌 밑에 들어와 이제 산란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3, 4월이 이제 우리가 사백어를 먹을 수 있는 제철입니다. 거제에서 주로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 음식이고, 지금 보이는 곳은 사백어를 잡는 곳이고요. 이런 데서 잡아서 우리가 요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한번 가보시죠. 차 타러. 트렁크가 들어오니까 고! 고! <laughs> 아, 운전은 PD가 해야 되는데 <laughs> 저는 조수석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제가 지금 사백어를 먹으러 동백식당 안에 들어왔고요. 지금 상차림은 회, 그리고 전, 하나는 이제 탕을 시켰습니다. 지금 일단 회를 먼저 먹어볼 건데 저희 사모님께서 <laughs> 설명을 해줄 거예요.
드실 만큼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뜬다 아닙니까?
예. 와.
아, 이거를 야채 그냥 먹어도 되고 뭐 처음이니까 예, 이거 이래갖고 이거 드시고 그럼 초장 안 가네.
예. 섞어서 먹어도 되고. 와. 아, 초장도 넣고.
촬영하지.
와, 여러분, 이게 사백어입니다.
유튜브 촬영.
보이십니까? 이 거제에서는, 아, 이래 안 들어요. 이게 보이십니까? 와, 날라댕기죠?
좋아.
초장 부어서, 아, 먹으면 되네요.
이래 놓으면 예. 그게 아니 이제 조금 살아서 튀니까 이거 조금 한 1분만 기절시키면 바로 먹으면 돼.
<laughs> 아, 기절시키고.
옷에 막 튀서 옷을 베리니까.
아, 그렇겠네.
예.
입술이 난리 나겠네.
예.
아, 살짝 이렇게 비비줘야겠다.
그래요. 조금 이따.
와, 제가 사백어를 먹어볼 건데,
사람 끌어놓으면
아, 이거 살아있는 게 참, 좀, <laughs> 움찔, 조금 움찔하긴 한데.
담백해요, 그게 맛이. 생각보다 맛있어요.
우와.
전도 드시고 맛있어요. 담백해요.
맛있네요. 톡톡톡톡톡톡 튀네요. 와.
오돌오돌해요.
<laughs> 오돌오돌 톡톡톡톡톡 튀는 맛이에요.
오돌오돌.
아, 독특하다. 저도 이거 거제에 샀는데 사백어 이거는 처음 먹어보거든요.
사진 찍는 거.
이게 사백어가 주로 거제에서 많이 먹습니다. 거제 경상도 사투리는 병아리라고도 하는데 철은 3, 4월, 3, 4월이고요. 제가 네이버 지식 검색해 보니까 농어목 망둥어과 하더라고요. 농어목 망둥어과. 고기는 민물에서 잡히긴 하는데 바다 생선이에요. 바다 생선이고 3, 4월에 이제 산란 시기가 돼서 이제 강이나 하천 이런 데 돌 밑에 자생하러 온다고 하더라고요. 식감은 이제 오독오독 씹히는 게 되게 독특하고 비린 맛은 전혀 없습니다. 뭐 생선 같은 경우는 통째로 먹으면 혹시나 비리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하는데 비린 맛은 전혀 없고, 비린 맛 없죠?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거 사백어 전을 먹어볼 겁니다. 이게 보니까 그 겉으로 봤을 때 계란 반죽에 이제 사백어를 넣고 이제 전구지를 넣으신 것 같은데, 파?
예.
쪽파?
예, 쪽파하고 계란하고 고명.
쪽파와 계란을 넣으셨다고 하네요.
담백해.
단면입니다.
생선 고기, 사배고.
이 살아있을 때는 살짝 꼬들꼬들하고 미끌미끌하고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있었는데 익으니까 푸석푸석 씹히는 게 담백하고 괜찮네요. 맛있어요. 애들도 좋아하겠네요. 이거 완전 건강식 아이가.
담백해서
애기들 반찬으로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모르고 먹을 것 같은데.
예,
<laughs> 국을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백어 국 같은 경우는 사백어를 넣고 이제 계란을 풀어서 쪽파하고 또 뭐 들어갑니까?
그 세 가지만 들어가요.
자, 사백어탕 같은 경우는 이제 맑은 국에 사백어와 이제 쪽파 그리고 계란을 풀어서 이렇게 만들어요. 우리 일반적인 뭐 매운탕 이런 느낌은 전혀 틀리고요. 아주 깔끔한 맛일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국물만 먹었을 때는 계란국 같은 느낌. 딱 깔끔해요. 딱 깔끔하고 이제 건더기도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부드럽게 녹아내리네. 엄청 부드럽게 녹아내려요. 생선 비린 맛을 뭐 1부터 10까지 얘기하면은 0. 하나도 안 느껴져요. 와, 이 국 괜찮은데? 너무 부드럽다. 언뜻 보기에는 이제 <laughs> 버섯 같기도 하다. 네. 완전 식감이 얼마나 부드러우면은 계란 씹히는 식감이나 이제 사백어 씹히는 식감이 어떤 게 씹히는지 잘 모를 정도예요. 그냥 녹아내려요. 안녕하세요, 훈태입니다. <laughs> 발연기해서 죄송하고요. 제가 동백식당에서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일단 사백어라는 음식 저도 사실 상당히 생소했고요. 거제도에서는 병아리라고 하는데 병아리 요리 정말 생소했습니다. 3, 4월에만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한 번쯤 찾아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미식가들이 많이 찾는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먹어보니까 내년에 또 와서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부드럽고 회는 먹었을 때 오독오독거리면서 감칠맛이 나는 게 일품이더라고요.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